천팔백육십팔 년 헝가리의 코스코비츠 백작 부인을 위해 파텍 필립이 최초의 손목시계를 만든 이후 백오십 년이 흘렀고, 이 기계는 우리의 손목 위에서 그들의 작고 놀라운 세계를 아직까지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롤렉스, 파텍 필립, 에일랭켄셴, 그리고 몇몇 시계 제조업체들은 그들의 수직 통합된 자체 제작 시스템으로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있고 자체 제작한 다양한 무브먼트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거의 매년 새롭고 점점 복잡해지는 무브먼트를 시장에 내놓는 소수의 브랜드에 박수를 보내지만요. 네, 그렇습니다. 로마는 하루 만에 건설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지난 몇몇 영상을 통해서 시계의 역사를 되돌아보았고 그들의 정밀함을 위한 노력과 마케팅의 세계를 들여다보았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많은 논쟁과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문자, 다이얼, 케이스, bracelet에서 무브먼트까지 이렇듯 시계는 우리에게 끝없이 토론하고 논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열정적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그만큼 시계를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영상에서 많은 토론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무브먼트에 대한 결론을 내려볼까 합니다. 이 영상의 결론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견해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영상은 시계 브랜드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인하우스와 범용 무브먼트만을 비교하는 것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이 영상이 몇몇 분들의 관점과 이해관계에 부합하지 않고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범용 무브먼트와 인하우스 무브먼트는 시계 역사적으로 보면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시계 브랜드들과 모든 무브먼트 제작자들은 오랜 시계의 역사 속에서 인류가 만들어낸 또 하나의 유산을 잘 계승하기 위해 모두가 칭송받아 마땅한 자신들만의 역할을 훌륭하게 잘 완수한 시계 역사의 주인공들이라는 것을요. 또 그렇기에 저는 모든 제작자들과 모든 브랜드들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또 그들이 제작하는 다양한 시계들을 지켜보는 것이 정말로 즐겁고 행복하다는 것을 더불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인하우스 무브먼트의 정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미 여기서부터 다양한 정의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오늘날 인하우스 무브먼트 구성과 용어 사용에 대한 많은 의미들이 변경되고 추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인하우스 무브먼트는 그 모든 구성 요소, 예를 들어서 나사, 루비, hairspring 등등 그 모든 것들이 시계 다이얼에 표시된 브랜드의 한 지붕 아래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어야 하잖아요. 당연히 무브먼트를 처음부터 디자인하고 개발한 다음 조립하고 장식하고 완성시키는 것도 한 지붕 아래에서 해야 하고요. 그런데요, 만약 우리가 이 정의를 순수하게 따른다면요, 진정한 인하우스 무브먼트는 아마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롤렉스가 우리는 인하우스 백 퍼센트를 달성해야 하는 최고의 브랜드라고 말하면서 공장 한켠에서 인조 루비를 굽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뭔가 효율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게 느껴지지 않나요? 기본적으로요, 무브먼트는 대규모로 제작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계식 무브먼트에도 백 개가 넘는 부품이 있고요. complication들은 천 개가 넘는 부품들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한 회사 안에서 무브먼트를 만드는 데 필요한 천 개의 모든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나 자본을 가진 회사는 아마 거의 없을 거고요. 그리고 만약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해도요, 그렇게 안 하는 것이 합리적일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인하우스 무브먼트를 생산하는 브랜드도 고도로 전문화된 부품들을 공급업체로부터 구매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에이랭겐셴, 어 그러니까 아랑의 울트젠이죠. 이 명품 회사조차도 부품의 일부는 다른 곳, 심지어 글라슈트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공급받고 있다고 솔직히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앞 영상에서 보았던 스위스 메이드 라벨처럼요, in-house는 어쩌면 영리한 마케팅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시점에서 무브먼트가 공식적으로 in-house가 되는지 궁금하시죠? 즉 몇 퍼센트가 브랜드의 한 지붕 아래서 제작이 되어야 in-house movement가 되냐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저도 참 궁금한데요. 하지만 어느 누구도 명확한 수치를 제시하지 않고요. 또 알려줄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또 다른 질문은요. 오늘날 개별 시계 브랜드 및 부품 공급업체는 엘브이엠에이치, 스와치 그룹, 그리고 리치몬트와 같은 대기업에 속합니다. 한 그룹 안에 속한 브랜드는 같은 그룹의 무브먼트 공급업체로부터 공급받기 때문에요. 인하우스 무브먼트를 생산한다고 주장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스와치 그룹이 소유한 에타는 그룹 안에 시계 브랜드의 무브먼트를 제공하지만 에타 에보슈를 공급받는 다른 시계 브랜드는 에타 기본 칼리버가 자체 무브먼트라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요, 에타가 나중에 다른 시계 제조업체에 완전히 에보슈 공급을 중단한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따라서 in-house의 정의에는 또 다른 한계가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인하우스 무브먼트의 정의에 대한 마지막 질문은 아웃소싱입니다. 시계 브랜드가 자체적으로 무브먼트를 디자인하고 다른 곳에서 생산하도록 한 경우인데요. 롤렉스 칼리버 사공삼공처럼 오리지널 제니스 무브먼트 부품의 오십 퍼센트를 자신들 것으로 교체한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요, 아웃소싱은 자체 제작 수단이 없더라도요, 생산이 브랜드에 독점적으로 되기 때문에 인하우스 무브먼트로 불리고 있습니다. 시계회사가 부품 백 퍼센트를 모두 자체적으로 생산하기는 상당히 힘들기도 하고 비합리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요, 브랜드가 아웃소싱을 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럼 인하우스 무브먼트는 아웃소싱 무브먼트나 범용 무브먼트보다 당연히 성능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질문을 하실 겁니다. 답하기 쉬운 질문은 아닙니다. 하지만요, 모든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모든 아웃소싱이나 범용 무브먼트보다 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더 강력하다고 주장하는 포괄적인 진술은 명백히 잘못된 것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인하우스 무브먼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복잡하고 까다로운 기술적 작업과 창의적 작업에 대한 숙달이 필요합니다. 올해까지 거슬러 올라갈 필요도 없이요. 불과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몇 개의 watchmaking 업체만이 필요한 기술, 시간 및 비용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브랜드들은 그럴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최초의 에타는 천칠백구십삼 년부터 주라산맥의 한 장소에서 공방이든 아니면 작은 공장이든 어떤 형태로든 존재해 왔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오늘날의 에타는요, 천팔백오십육 년에 이터나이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이것은요, 제조업체가 무브먼트 한 가지만 잘 만들기에도 아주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만약 여러분과 제가 시계에 들어가는 작은 기어를 만드는 회사를 만들었는데 기어 제조만 이백 년 동안 했다고 하면요, 지금쯤 우리 회사는 시계 기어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 전문 회사가 되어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한 공장에서 모두 제작되었기 때문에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할 것이란 주장은 보장될 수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인하우스 무브먼트는 단지 범용 무브먼트에서 파생된 마케팅의 도구일 뿐 가치가 없는 것인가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 그건 또 아닙니다. 명품 시계 브랜드는 독점이라는 아이디어를 참 좋아합니다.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들어있는 시계는 에타, 셀리타 또는 부시 매니팩처 플루리에 같은 아웃소싱 무브먼트보다 더 독점적인 것임은 틀림없습니다. 이는 제조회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일한 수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더 높은 비용을 청구할 수 있으며 그 시계의 소유자에게는 나만의 서비스를 받는다는 소속감과 과시욕을 동시에 만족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보았던 스위스 메이드 라벨까지 붙이면요, 소비자는 백 퍼센트의 프리미엄을 지불할 준비를 완전히 마치게 되는 겁니다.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일반적으로 고품질이라는 사실도 우리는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파텍 필립, 예거르 쿨트르, 롤렉스, 그리고 에이랭겐 쉔 등을 포함한 시계 회사들은 오늘날 뛰어난 무브먼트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범용 무브먼트가 들어있는 시계에 대해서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들어있는 시계와 동일한 가격을 지불하라고 한다면 누가 그 가격을 주고 구매할까요? 이것이 바로 인하우스 무브먼트를 가치 있는 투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범용 무브먼트는 항상 B급 무브먼트일까요? 이 질문의 답은 당연히 no라는 것을 이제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많은 시계 회사가 에타 무브먼트를 수령한 후 자체 모델 번호로 이름을 바꾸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백 년 동안 고품질 무브먼트를 생산했던 사이머 삼팔공은 론진 사팔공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오메가의 칼리버 삼이일, 파텍 필립의 칼리버 씨에이치 이십칠 다시 칠십, 바쉐론 콘스탄틴의 칼리버 일일사일은 모두 르마니아 이삼일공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 후 브레게가 인수한 르마니아는 브레게 무브먼트 담당 부서가 되어 브레게의 무브먼트를 제조하고 있죠. 그리고 역사적인 르마니아라는 이름은 시장에서 쓸쓸히 사라져갔습니다. 브랜드가 자신만의 메커니즘을 만들면 생산자나 소비자 모두에게 돌아가는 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전체 프로세스에 대해 완전한 품질 관리를 실행하는 것은 당연히 긍정적인데요. 시계 제작의 모든 단계에서 표준화되고 정확한 부품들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타사 공급업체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들고요. 고객 서비스에 대한 자신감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공장을 세우고 기계를 구입하고 인력을 고용하고 그러한 작업을 관리하는 것은 대단히 복잡하잖아요. 그리고 시간 소모적일 뿐만 아니라 비용도 많이 들 것입니다. 더군다나 공장이 투자된 자금을 회수하고 이윤을 얻기 위해서는 부품을 만든 다음 대량으로 판매해야 되잖아요. 따라서 공장이 있는 회사의 비즈니스 추진력은 팔 수 있는 것은 뭐든지 만들어야 하고요. 이를 위해 항상 노동자들을 바쁘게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부분 제조산업의 단순한 경제학이지만 이러한 원칙은 명품 시계의 경제학에는 반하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명품의 모습은 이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에타, 셀리타, 부시 매니팩처 플로리아 같은 무브먼트 전문 제조업체가 무브먼트를 공급하는 것이 인하우스 무브먼트를 생산하는 브랜드가 투자 비용을 회수하기 위해 제품을 대량 생산하게 되는 기형적 상황을 상대적으로 낮추어 명품 시계의 희귀도를 높여 가치를 유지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흥미로운 심리적 모순이 시작되는데요. 소비자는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들어있는 시계를 범용 혹은 소싱된 무브먼트를 사용하는 시계보다 더 매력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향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가격이라는 겁니다. 소비자가 더 비싼 브랜드에 더 큰 신뢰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시계 산업에서의 현실은 에타, 셀리타와 같은 업체가 제작한 범용 무브먼트, 부시 매니팩처 플로리에 같은 고급 무브먼트 아웃소싱 업체가 제작한 무브먼트, 그리고 인하우스 무브먼트 사이에서 비교되는 성능과 유틸리티 이득이 무시해도 될 정도라는 것입니다. 즉, 훨씬 더 비싼 시계가 훨씬 더 많은 실제 가치를 제공한다고 소비자에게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번 영상의 최종 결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날 명품 시계 산업은 다른 산업과는 완전히 분리되어 작동되는 것 같은데요. 이것은 인하우스 또는 범용 무브먼트라는 주제가 발생될 때 특히 더 분명해집니다. 오늘날 인하우스 무브먼트를 한마디로 정의하는 것은 상당히 힘들고요. 그리고 이것이 단지 마케팅의 한 부분이라고 쉽게 말하기도 힘듭니다. 헤어스프링과 같은 정밀한 구성 요소 중 상당수는 대부분의 시계 브랜드가 대량으로 제조하기에는 너무 전문화되어 있고 고가입니다. 그래서요, 대부분의 무브먼트 제조업체들은 외부의 공급자들로부터 구입하는데 이들 중 일부는 스위스 또는 독일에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다른 일부는 더 먼 나라들, 아시아 국가들로부터 만들어진 것일 겁니다. 그런데요, 무브먼트의 개별 구성 요소들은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진 것인지 제조업체에 의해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요. 우리 같은 외부인은 in-house에서 만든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알아내는 것이 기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언뜻 보기에 우월해 보일 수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게다가요, 전부라고는 할 수 없지만 in-house가 대부분 마케팅 전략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도 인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하우스 무브먼트의 열풍은 인하우스 무브먼트의 편재성을 증가시켜서요, 한때 명성과 가치를 부여했던 희소성이 훼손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결과로 시계 브랜드들은 자신들의 무브먼트의 예술적 가치와 독특한 디자인에 조금 더 집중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술 수준, 기계적 독창성, 무브먼트의 견고성 또는 신뢰성에 대해 실질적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시계 무브먼트를 둘러싼 우리들의 감정은 그리 간단하지만은 않고 심리학과 경제학 사이를 오가며 종종 논리와 상충되는 결정들을 해버립니다. 우리가 공부했던 시계 역사에서요, 시계 브랜드의 역할은 공장이 아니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의 역할이었잖아요.
에타블리사주 시스템에서 시계 브랜드는 멋지게 시계를 디자인하고 소비자와 직접 연결해서 유통 및 마케팅을 담당했었습니다. 하지만 시계 무브먼트 제작자의 사고방식은요, 시장의 대량 소비를 위한 제품을 생산하는 사고방식과는 처음부터 그 성격이 달랐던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인하우스 무브먼트의 독창성과 장식적 가치와 같은 요소는요, 신뢰성, 내구성, 그리고 서비스 가능성과 같은 다른 속성에 비해 부차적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는 없습니다. 그러나 인하우스 무브먼트 관련해 그 두 가지 속성이 상호 배타적이어야 한다는 주장에는 저는 찬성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범용 베이스 무브먼트보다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어쨌든 우리들에게 더 많은 즐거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 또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수백 년 시계 역사의 유산과 가치가 어우러진 오늘날의 발전된 기계식 시계의 기술을 감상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비록 일부 안정성과 내구성의 문제가 있더라도 훨씬 더 세련된 방식으로 작동하는 수많은 인하우스 무브먼트 중 하나를 사용하여 보고 싶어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감정적 가치까지 부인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소비자에게 가장 이상적인 상황은 한 회사에서 생산된 괜찮은 무브먼트가 장착된 시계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경제성과 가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기계식 시계와 성능과 예술성을 결합해야 한다는 데는 동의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시계의 가격은 소비자의 희생을 지나치게 요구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인하우스 무브먼트의 경제학이 소비자의 이익을 위해 작동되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인하우스 대 범용이 아니고 미적 가치, 기능 및 전반적인 성능 측면에서 무브먼트가 갖는 고유한 특성입니다. 외부 소싱된 무브먼트를 조립하는데 하루면 충분할 것입니다. 만약 몇몇 기존 부품들을 제거하고 자신들의 부품 요소를 대체하여 조립한다면 며칠 정도 걸릴 것이고, 손으로 마무리하고 멋진 장식까지 한다면 일주일 혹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것은 한 무브먼트가 다른 무브먼트보다 더 가치를 갖게 되는 이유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따라서 시계 브랜드가 합리적이고 일관된 방식으로 자신들의 무브먼트에 대한 정보 제공을 하지도 않고 저비용으로 소싱된 대안에 대해서 특별한 혜택도 없으면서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만을 소비자에게 요구하는 무브먼트는 회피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무브먼트 영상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는 과거와 현재의 시계 산업을 들여다볼 수 있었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전보다는 조금은 더 합리적인 관점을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과정 없이 그저 마케팅에 현혹된 인하우스 무브먼트에 대한 맹목적 사랑은요, 그것이 지닌 진정한 가치와 그리고 또한 결코 폄하되어서는 안 되는 범용 무브먼트의 가치에 우리 스스로 눈을 감아버리는 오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계의 매력은 자신이 소유한 시계의 기계적 혹은 예술적 특징뿐만 아니라 시공을 초월한 제작 전통의 유산 및 브랜드의 역사와도 연결이 됩니다. 하지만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시계에 대해 누구도 가질 수 없는 바로 자신만의 역사와 자신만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고급 watchmaking은 오랜 세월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따라서 시계를 구매하고자 하는 우리는 구매하고자 하는 제품이 몇 년 동안만 함께할 것이 아닌 몇 세대 동안 함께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인하우스 무브먼트가 장착된 시계이든 아니면 범용 무브먼트가 장착된 시계이든 혹은 심지어 쿼츠 시계가 되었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시계의 역사는 곧 여러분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자신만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저의 무브먼트 영상 시리즈를 시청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빌어서요, 저의 첫 번째 영상부터 응원을 보내주신 전자식 시계의 한국 최고의 지식인이시자 전문가이신 이오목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곧 크리스마스와 연말이네요. 비록 어려운 시기지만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참, 저의 시계 영상은 계속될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